이 구도에서 가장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선수가 바로 왼쪽 윙백입니다. 보통 이런 구도에서 많은 팀들은 방향 전환을 통해 여기로 볼을 넘기지만 토트넘의 경우는 이렇게 했을 경우에 리턴 값이 잘 나오지 않는 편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축구보는기자 축복입니다. 토트넘이 이반 페리시치의 영입을 확정지었는데요. 인테르에서 왼쪽 윙백 역할을 맡던 선수이기에 토트넘에서도 같은 자리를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왼쪽은 손흥민이 뛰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더욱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사실은 지금 계속 링크가 뜨고 있는 왼쪽 센터백 영입까지 이뤄지고 난 다음에 같이 다루려고 했어요. 페리시치의 영입은 이 왼쪽 센터백 자리하고 세트로 묶어야 한다고 봤거든요. 이건 현재 토트넘의 전술 속에서 페리시치가 맡아야 할 역할 때문인데요. 지금 토트넘은 이와 같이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쓰고 있죠. 하지만 실제 경기에서 공격을 진행할 때의 모습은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그 핵심 중 하나가 바로 손흥민의 위치예요. 콘테 감독은 공격 시엔 손흥민을 최대한 중앙에 둔다는 걸 주문하고 있습니다. 반대편의 쿨루셰브스키에겐 이런 주문을 넣지 않는데요. 그래서 토트넘의 경기들에서 나타난 평균 위치를 보시면 대부분 이런 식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딱 봐도 손흥민은 거의 케인하고 겹칠 정도로 중앙에 있는 반면 쿨루셰브는 상대적으로 측면에 있죠. 이건 양 선수들의 장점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중앙에 있는 선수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 직접 득점을 할 기회를 많이 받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요구되는 능력은 골을 넣을 수 있는 결정력이 되겠죠. 그래서 토트넘 내에서 가장 득점력이 좋은 손흥민과 케인을 죄다 중앙에 집중시킨 겁니다. 그리고 측면에 있는 선수는 그 중앙으로 볼을 투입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게 되는데요. 쿨루셰브는 유벤투스 시절에 좋지 않은 경기력을 보였을 때에도 그 공격 포인트를 쌓는 능력만큼은 여전히 괜찮은 선수였어요. 직접 득점을 하는 것보다 크로스나 순간적인 드리블 돌파를 통해서 딴 선수들을 도와주는 능력이 뛰어난 쿨루셰브는 측면으로 빠지는 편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이게 도허티와는 다르게 박스 내부를 직접 타격하는 능력도 떨어지는 에메르송이 윙백으로 나와도 쿨루셰브가 측면으로 빠지는 모습을 유지한 이유겠죠. 다시 돌아와서 아까의 평균 위치와 평소 토트넘의 공격 컨셉을 고려했을 때 토트넘의 공격 시 모습은 대략 이런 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른쪽 윙백이 이 사이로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삼 이 오처럼 되는 식이에요. 그렇다면 손흥민이 있는 이 왼쪽 윙백에게 요구되는 역할은 오른쪽에 쿨루셰브가 맡는 것과 유사하다는 소리가 됩니다. 즉 크로스나 드리블 돌파, 패스 등을 통해서 중앙에 있는 선수들에게 득점 기회를 제공하는 능력이 중요하겠죠. 지난 시즌에 여길 맡던 세세뇽과 레길론은 이 점에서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부분에서 이번에 새롭게 들어온 페리시치는 아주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건 지난 시즌에 페리시치의 득점과 슈팅 창조 능력을 다른 풀백들과 비교한 통계인데요. 일단 슈팅을 만드는 능력에 있어서 매우 좋은 수치를 보이고 있죠. 구십 분당 삼 점 사일 개의 슈팅을 만들어냈는데 특히 이 중에서 패스로 만들어낸 것이 눈에 띄었어요. 그리고 이게 그 패스 능력을 나타낸 통계인데요.
일단 직접 도움을 올린 수치 자체도 높은 편이지만 기대 도움 관련 수치가 가히 압도적일 수준이었어요. 풀백이나 윙백 위치에서 뛰는 선수들 중에선 비할 선수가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물론 인테르라는 팀의 퀄리티도 고려는 해야겠지만 그래도 이 선수 개인의 능력이 받쳐주질 않는다면 이런 수치는 나올 수 없었겠죠. 다만 다른 부분들에서 시뻘건 점들을 보고 약간 의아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건 여길 보면 왜 그런지 대강 알 수 있어요. 일단 파이널 서드란 경기장을 삼 등분 했을 때 공격 지역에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즉 공격을 하는 상황에선 이 지역으로 볼을 투입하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페리시치는 여길 향한 패스 수치가 아주 낮은 편이에요. 하지만 정작 득점을 직접 노릴 수 있는 페널티 에어리어 내부를 향하는 패스와 크로스 관련 수치는 또 높습니다. 이걸 종합적으로 봤을 때 페리시치는 아예 처음부터 파이널 서드, 즉 공격 진영으로 올라가 있는 빈도가 높은 선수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공격 진영으로 볼을 보내는 선수가 아니라 공격 진영에서 볼을 받는 선수란 거죠. 당장 지금 토트넘이 쓰고 있는 전술만 봐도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습니다. 토트넘의 왼쪽 윙백이 측면 높은 곳으로 올라가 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흥민을 가급적 중앙에서 활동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함이에요. 이미 본인이 공격 진영에 있기 때문에 다른 풀백들에 비해서 공격 진영을 향하는 패스 수치가 낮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페널티 박스 내부를 향하는 패스나 크로스 수치는 높게 잡히는 거죠. 이런 점을 봤을 때 페리시치의 전술 적응 자체는 무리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거예요. 인테르에서 하던 것과 지금 토트넘에서 요구하는 역할이 거의 똑같거든요. 그리고 이 선수의 장점으로 패스 타입에 대해서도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아마 가장 주목할 부분으로 꼽는 것은 이 세 가지일 겁니다. 압도적인 크로스 횟수, 그리고 양발을 골고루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사실 이것만으로도 정말 위협적이긴 해요. 여길 뛰는 손흥민도 양발잡이이기 때문에 상대하는 입장에선 토트넘의 왼쪽에서 뛰는 선수들을 잡기가 참 힘들 겁니다. 다만 제가 추가적으로 짚고 싶은 것은 바로 여긴데 양발 외에 다른 부위로 보내는 패스 빈도가 꽤 높다는 거예요. 공중볼 경합 수치를 함께 표시하자면 이렇게 되는데요. 사실 뭐 압도적으로 다른 풀백들에 비해 높다고 보긴 어렵죠. 하지만 아까까지 말씀드렸던 얘의 위치를 다시금 떠올린다면 의미가 약간 달라집니다. 그들과 비교했을 때 페리시치의 공중볼 경합은 수비보단 공격 상황에서 벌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토트넘의 좌측 윙백은 공격 시에 이런 포지셔닝을 취하게 되죠. 하지만 아시다시피 레길론과 세세뇽은 모두 제공권에 그리 강점이 있는 선수들이 아니에요. 아니 측면 윙백들을 포함해서 토트넘 공격진 전체와 미드필더까지 죄다 포함을 해도 이 중에서 제공권이 강하다고 볼 수 있는 선수는 케인 하나뿐입니다. 쿨루셉도 키는 크지만 제공권이 강하다고 보긴 힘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토트넘의 헤더가 빛을 발하는 경우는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이건 토트넘에게 꽤나 큰 고민거리였어요. 제가 이 부분을 따로 다룬 적은 없지만 토트넘 공격 상황을 잘 보면 측면에서 볼을 잡고 있을 때 케인이 거의 대부분 그 반대편으로 뛰려고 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크로스를 보냈을 때 헤더로 받아줄 선수가 예외에 딱히 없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여기로 우측 센터백인 로메로가 잔뜩 올라와서 가담할 경우에나 이게 좀 해소될 정도였어요. 하지만 센터백인 로메로가 코너킥도 아닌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걸 그리 자주 기대하긴 힘들겠죠. 실제로 지난 시즌에도 이 경기 정도를 제외하면 이렇게까지 대놓고 올라오는 경우를 보긴 힘들었는데요. 그런 점에서 뛰어난 제공권을 지닌 페리시치는 이런 갈등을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케인이 반대쪽이나 중앙에 없더라도 크로스를 올렸을 때 헤더로 받아줄 수가 있고, 또 여기에서 그대로 중앙에 떨궈주면서 손흥민을 비롯한 다른 선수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줄 수도 있을 거예요. 게다가 그림판 구조에서부터 보이다시피 토트넘은 기본적으로 오른쪽 숫자가 더 많은 편이죠. 그래서 공격 전개도 오른쪽으로 하려는 경우가 많은데 손흥민을 중앙에서 침투와 득점에 집중하게 만들기 위해서도 이게 더 좋긴 합니다. 볼이 왼쪽으로 돌면 손흥민이 연계를 돕기 위해서 내려와야 되거든요. 이 구도에서 가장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선수가 바로 왼쪽 윙백입니다. 보통 이런 구도에서 많은 팀들은 방향 전환을 통해 여기로 볼을 넘기지만 토트넘의 경우는 이렇게 했을 경우에 리턴 값이 잘 나오지 않는 편이었어요. 하지만 여기에 신체 조건과 개인 기량이 좋은 페리시치가 있다면 상대 풀백과의 일 대일 대결을 이겨내고 그대로 중앙에서 침투하는 손흥민에게 다시 넘겨주는 식의 패턴을 활용하기도 편하겠죠. 따라서 토트넘의 공격 퀄리티에서의 업그레이드뿐만이 아니라 다양성 확보에 있어서도 페리시치의 합류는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영상 초반에 좌측 센터백과 세트로 묶으려고 했던 것은 페리시치의 활용 방식을 봤을 때 좌측 센터백의 역할이 그 이상으로 중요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윙백을 아싸리 올리겠다. 이건 즉 그 뒤에 있는 좌측 센터백이 이 자리를 더 잘 커버할 수 있어야 한다는 소리고, 또 최전방까지 볼을 투입하는 행위에 있어서도 더 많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소리가 되기도 합니다. 지금은 데이비스가 이 역할을 하고 있는데 페리시치의 공격적인 능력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선 개인적으로는 이보단 더 높은 퀄리티의 선수가 필요하다고 봐요. 일단은 바스토니의 이름이 많이 들리지만 아직 확정이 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이후의 상황을 지켜보고 영입이 이루어지면 따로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